셀트리온 금요일 마이너스 일 점 삼삼 퍼센트 하락 십칠만 팔천 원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 예상된 조정이었습니다. 무상증자 신주가 상장이 완료됐는데요. 시초가부터 갭 하락의 형태가 나오면서 몸통이 작은 음봉으로 마감이 되었습니다만 거래량의 모습을 봤을 때는 그렇게 우려할 모습은 아닌 것으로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거래량이 오히려 목요일에 비해서 감소하는 모습입니다. 무상증자로 인해서 셀트리온 주식수가 증가했지만, 그리고 이것은 또한 이익이 난 개념이죠. 권리락을 감안을 했을 때. 그렇기 때문에 이익 실현 차원의 매도가 나올 수 있고, 또 한편으로 펀더멘탈 개념으로 봤을 때는 주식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만큼 이익 가치가 줄어드는 희석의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즉 이피에스가 줄어들잖아요. 그러면은 퍼가 높아지기 때문에 주가에는 안 좋은 영향을 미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도 물량이 금요일 날은 많지 않았다는 것이죠. 물론 월요일, 화요일 날 며칠 더 좀 보긴 해야 되겠습니다만요. 그래서 금요일 매도 물량은 기관들 중심으로 나왔습니다. 백칠십이억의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들은 오히려 이십칠억의 매수 우위를 보였습니다. 자사주는 이만 삼백십이 주 매수였고요. 공매도 또한 만 구천 주대로서 평소보단 줄어드는 모습입니다. 무상신주가 상장된 첫날로서 금요일날의 모습은 나쁜 모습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수급적인 측면을 먼저 살펴보게 되면요. 외국인들은 만 오천 주의 매수 우위입니다. 물론 매수 규모가 그렇게 최근 들어서 많지는 않지만 연속 사 일째 매수라는 것이고요. 국내 기관들의 매도가 구만 칠천 주였는데요. 금융투자 쪽의 매도가 많았죠. 금융투자는 단기 매매를 위주로 하기 때문에 이익 실현의 개념으로서 매도를 한 것이기 때문에 규모가 많았던 것이고, 그리고 연기금과 투신 역시 매도를 했습니다. 특히 연기금은 사 일 연속 매도를 보이는 모습인데요. 매도 규모도 최근 들어서 증가한 모습입니다. 다음 주 초에 연기금을 포함해서 국내 기관 쪽에서 매도가 좀 더 나올 수는 있겠다, 이런 생각은 우리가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공매도 상황을 살펴보게 되면요. 금요일 공매도는 만 구천오백사십이 주입니다. 비중으로서도 오 점 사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평소에 나오던 공매도량보다는 감소한 모습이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공매도 잔고의 변화 상황을 살펴보는데요. 물론 이십오일 자료는 아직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만 칠월 이십일일 날 실적 발표 이후에 십일만 칠천 주대의 공매도가 나왔었는데요. 그날 공매도 잔고 역시 증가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다음 날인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틀 동안 보시게 되면요. 큰 증가세는 나오지 않았다는 것이죠. 이십이일 날은 이만 오천 주 정도의 감소세였고요. 이십삼일 날은 칠천 주 정도가 증가한 것에 불과한 것이죠. 그래서 공매도 잔고는 어쨌든 칠월 일일 날 삼백구십이만 칠천 주대였는데 현재는 삼백칠십이만 주대니까 약 이십만 주 정도는 감소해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야기는 칠월 들어서 그만큼 환매수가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공매도 잔고의 상황이 이제 앞으로가 중요해졌는데요. 금요일날 공매도 수량이 감소했는데 과연 공매도 잔고의 추세는 어떻게 변할 것인지 며칠 더 살펴볼 필요성은 있겠습니다. 물론 금요일 하루의 모습이긴 합니다만요. 무상증자 신주가 예상 이외의 새로운 변수가 나오면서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가능성은 별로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다면 결국 실적이 중요하다 볼 수가 있겠는데요. 칠월 이십사일 날 삼성증권에서 영문판 보고서를 발행을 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날 발표했던 국문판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만요. 하반기 헬스케어 전반에 대한 전망은요, 새로운 성장 단계다 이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이 자료에서 셀트리온을 top pick으로 선정을 했는데요. 핵심 내용들만 살펴보게 되면요. 짐펜트라에 대해서 이십오 년에는 이천이백사십억대 매출을 전망을 하고 있고 이십육 년에는 사천오백칠십억대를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간 전망치에 있어서도 매출액은 이십오 년에 사조 이천구백십억을 전망을 하고요. 영업이익은 천삼백일억을 전망을 합니다. 이에 따라서 삼성증권에서 보고 있는 이십오 년도 셀트리온의 영업이익률은 삼십 점 삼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이 보고 있는 이십오 년 전망치에 대해서는요, 시장의 평균치인 컨센서스보다는 매출액은 거의 비슷합니다. 시장의 컨센서스 매출액은 사조 이천육백십억이니까요. 그런데 영업이익에 있어서는 시장의 컨센서스는 현재 일조 천삼백삼억이단 말이죠. 그렇다면은 시장의 컨센서스보다 삼성증권은 약 이천억 정도 영업이익을 더 보고 있다는 거죠. 긍정적으로 보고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영문판에서도 삼성증권은 긍정적인 셀트리온에 대한 전망을 이어갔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아무래도 삼성증권의 영문판 자료들은 특히 외국계 자금 가운데서도 길게 보는 패시브 자금들 입장에서는요, 모건 스탠리 등 외국계 증권사들의 자료도 참고를 하겠습니다만요. 한편으로는 국내 증권사의 자료들도 참조를 하는데요. 삼성증권의 영문판 자료는 어느 정도는 영향을 줄 수 있다고 우리는 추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어쨌든 간에 결론적으로 삼성증권은 최근 들어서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전망을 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지난번 유월 삼십일자로 나온 삼성증권의 우리나라 시장 전체에 대한 전망이죠. 한국 주식시장 전망과 전략 이십오 년 하반기 요 자료에서도 셀트리온에 대한 부분이 들어가 있는데요.
업종 전망, 특히 바이오 헬스 쪽에서는 하반기 top pick으로서 셀트리온을 포함을 해서 네 종목을 선정을 했는데요. 특히 셀트리온의 영업이익 전망을 보시게 되면요. 이십사 년, 이십오 년, 이십육 년이 되겠는데 여타 top pick 종목에 비해서 가장 가파른 영업이익의 성장이 예상이 되는 것이고요. 구체적인 내용도 이렇게 포함을 시켰습니다. 그 외에 하반기 전망에 대한 삼성증권의 자료를 조금 더 보시게 되면요. 우리가 시황을 보긴 해야 되잖아요. 하반기 코스피 전망에 대해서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사백까지 봅니다. 물론 요 전망치 숫자가요, 정확하게 맞다 틀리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요. 추세적으로 이러한 상승이다 이런 측면으로 받아들이셔야 되고, 삼 분기는 이천구백오십에서 삼천삼백오십, 사 분기에 삼천에서 삼천사백이니까 사 분기에 갈수록 시장 전반은 더 좋아진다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하반기 업종에 대한 전망을 쭉 이렇게 해놨는데요. 참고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중립업종에 대해서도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다시 셀트리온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셀트리온의 삼 분기 실적에 대한 전망치가 이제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시장의 컨센서스의 변화를 보시면요. 셀트리온이 이 분기 실적 발표하기 이전하고 비교를 했을 때 매출액은 현재와 비교를 하면은 큰 차이는 없잖아요. 그리고 영업이익도 조금 줄어든 상황이긴 합니다만 큰 차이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 그리고 사 분기 실적을 포함해서 하반기 실적 전반에 대한 전망이 중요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반기까지 포함을 해서 이십오 년 연간 전망치를 보시게 되면 매출액은 사조 이천육백십억이고요. 영업이익은 일조 천삼백삼억이 되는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삼성증권은 일조 삼천억대를 전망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실적 발표 이전과 비교를 했을 때 매출액은 조금 감소했고요. 그런데 영업이익은 조금 증가죠. 그렇기 때문에 큰 변화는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부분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이 뭐냐면요. 일단 현재까지 시장에서의 전망치는 매출액은 올해 사조 이천육백십억입니다. 이미 상반기에 팔천삼십사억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역시 상반기에 삼천구백십구억을 달성을 했는데요. 그렇다면 하반기 매출액은 얼마로 예상을 하고 있냐면은 이조 사천오백칠십육억을 시장에서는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또한 영업이익도 하반기에 칠천삼백팔십사억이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의 실적이 크게 증가하는 것인데요. 구체적으로 매출액은 삼십육 퍼센트가 증가를 하는 것이고 영업이익 측면으로 봤을 때는요. 상반기에 비해서 하반기에 팔십팔 퍼센트나 증가를 하기 때문에 시장에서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분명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중요한 것은 확인 과정이 필요하다. 이런 약간은 신중하게 보고 있는 것이 현재 시장의 분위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무상신주의 상장으로 인한 수급적인 불안감 이런 것들도 작용을 했던 것이 분명한데요. 일단 수급적인 악재는 노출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렇다면 이제 실적에 대한 확인 과정이다 이렇게 보는데, 하반기에 대한 컨센서스도 사실은 낮출 만큼 낮춰진 상황이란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반기 대비 증가율을 봤을 때는 분명한 실적 호전이라고 우리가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첫 번째로 유럽 시장에서의 하반기 기대감인데요. 삼 분기, 사 분기에도 요 세 개 제품의 성장세는 지속될 것으로 보이고, 여기다가 새롭게 가세한 스테키마가 하반기부터는 유럽에서도 본격적인 매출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작년에서 유럽에서의 매출액이 일조 오천사백육십팔억이니까요. 올해는 기대감이 커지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미국 시장은 작년에 일조 사백오십삼억의 매출을 기록을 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는요, 상반기보다는 좋아질 것이다. 물론 미국에서는요, 올해보다는 이십육 년 내년이죠. 짐펜트라, 유플라이마, 스테키마가 내년에는 좀 더 가파른 성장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도 미국의 성장세는 이어지겠지만 그보다는 유럽의 성장세가 하반기에 더욱더 크게 나올 가능성을 우리는 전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반기 펀더멘탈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제 주가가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급한 불이었던 무상증자 신주가 이제 상장이 완료가 된 것이고요. 이에 따른 국내 기관들 그리고 일부 외국계 기관에서도 어쨌든 무상증자로 인해서 주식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일부 매도는 좀 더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반적인 추세를 꺾어놓을 상황들은 아니라고 보이는 것이고, 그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반기 셀트리온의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주가에 더 작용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는 좀 더 긴 시각으로 보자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